오케이. 안녕하세요.
이천팔백 원입니다.
네. 베이. Let's go. 봉쇄 때렸는데? 이거라고? 미추홀 이름 개구리네. 이거네.
비둘기 공포증인 사람 있나?
저 좀 쫓아내고 싶어. 와, 이 새끼 여기까지 와. 이거 뭐야? 아무도 없네. 짜스죠. 이겁니까? 차이나타운. Let's go.
아침인데.
오씨, 인천역 약간 간지나네. 배고프지?
야, 아침 안 먹어가지고.
아, 배고파. 어, 야, 경찰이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차이 나가지고.
어, 야.
오이.
여기, 야, 야, 레알 뭐야? 레알 차이나타운인데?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높은 게 특이야?
그니까 왜 이렇게 높아? 근데 나 안 열었는데?
다 안 열었냐고.
<laughs> 이게 뭐야? 아, 진짜인 줄?
언제부터 장난감에 자아가 있냐?
<laughs> 그니까. 그래서 올라가 보자. 위로 올라가면 뭐.
뭐가 있겠지.
여기가 그거야, 포토존. 황제 계단이야. 딤섬.
뭐야, 차.
중국인 차일까? 알리스타는 숭고한 별이라는 뜻입니다.
알리스타는 롤 캐릭터 아니야?
로, 알, 알리스타는 서폿인데? <laughs> 저기가 뭔가 약간 닌자고 느낌 나고 레전드인데?
닌자.
야, 푸바오. 푸바오다, 씨.
아니 왜 여기 있어? 아 이거 쿵푸 팬더잖아.
이 새끼.
나 쿵푸 팬더 다시 봤거든. 이거 이거 그거잖아. 수련할 때 쓰는 만두.
짜장면? 여기?
크림.
우리 지금 손님 받을 수 있어요?
네.
아, 네.
응.
들어가자. 아, 저 약간 찐또 로컬의 향기가 풀렸네. 혹시 여기가 차이나타운에서 제일 맛있나요?
그거 말 나와서 다른 집에 우리 사워 어떻게?
죄송합니다.
<laughs> 어떻게 얘기해요?
죄송합니다.
앉으세요.
윤이에다가 어,
유니 유니 두 개?
네, 말씀하세요.
excuse me?
Excuse me 아니잖아.
어, excuse me? I, I like this one too.
말씀하세요. 윤희 짜장 두 개?
Yeah, yeah, yes.
응.
근데 너는 중국식에 와가지고 영어를 왜 쓰는 거야?
어, 한번 실전 영화 해보고 싶었어.
영어를 모르시는.
Two, two. 뭐 다를까? 유명한 곳이래잖아.
뭐가 유명해?
몰라, 여기가 유명하다는데 이, 이 여기가? 야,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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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친구 뭐야? 어? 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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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너도 만져줘. <laughs> 뭔데? 잘 가. 어? 어디까지 가?
어?
어디까지 가? 누구 강아지인데? 어, 야, 여기 뭐야? 야, 지뢰인데? 레알 포토이즘인데?
네, 무료 시식입니다.
네. 여기 나와 있어요.
이게 너무 중국 같다. 빨간색. 사진 한번 조져야겠다.
라진가?
어, 라진 가야 돼 이거는.
무조건이야, 무조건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 나 어제 나랑 너 커플이잖아. 맞다.
그니까.
자, 둘이 고개 돌아 살짝 마주보세요. 웃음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웃고 끝낼게요. 자, 하나, 둘, 하하하.
이부터는 약간 좀 여기 별로.
리얼 둘 다 웃상처럼 나오네.
나 가족 사진인가? 어디 갈래?
그니까.
너무 일찍 끝났는데? 잠깐만, 마을이 뭐가 있는데? 여기 보자. 야야야, 동화마을 가자. 동화마을. 그 그거 막 있어. 벽화 있고.
아,
내가 어제 해놓은 거거든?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오르막길이야? 어, 운동 다 했다.
고산지역이랄까요? 여기가 동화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아직 아직 덜 동화야. 어, 여긴가? 존나 동화적인데? 잠깐만.
이거 주거 침입 아니야?
여기네. 야, 우리 개천대냐? 이거지. 여기로 가면 로드킬 당할 것 같은데, 일로 와. 봐봐, 차이나타운이라니까? 집 주소가.
그렇네.
어, 야, 잠깐만, 브이알 체험관 뭐야?
무슨 부야?
저 약간 이상한 거. 약간, 아니 이상한 게 아니라 저거 약간 그거네. 찜질방에 있는 거 <laughs> 뭔지 알아?
어, 아 여기 동화 썸띵이네 여기. 맞지? 오이.
오이. 여긴데? 아, 여기가 약간 포토, 포토존인가 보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고산 지역이야? 헨젤과 그레텔이네, something. 잠깐만.
와, 여기 보온데 내 이거 따뜻해. 장난이 아니라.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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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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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힘들어가지고 안 돼.
<laughs> 이거 뭐야? 이 새끼.
아니야. 곧 너무.
어, 어 리자몽인데.
아니 리자몽.
어, 어, 어.
어, 리자몽 아닌데?
Take a photo 해볼게. 아니, 여기라고? 아, 근데 우리가 근데 오르막길로 왔는데 여기도 오르막길인 건 뭐지? 잠깐만. 아니, 여기 알리스타 뭐야? 아까 거기잖아.
인스타는 서폿인데.
아니면 팔공티 하던지. 팔공티 가자. 나, 나, 나 팔공티 좋아해.
화장실 이 층 개마련데?
그니까. 어? 어? 이렇게 넓은데? 약간 아쉬운데? 이 층이었는데. 야, 이렇게 큰 거 갖고 왔어야지. 너 개얇잖아, 봐봐. 이렇게 큰 거 갖고 왔어야지. <laughs> 미쳤냐? 개사고다. 빨리 그. 야, 이거 뭔가 이상한데? 어, 야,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뭐 버스비 오천 원 아니야? 살짝 이거 뭐야? 어. 너 봤어? 야, 야, 개, 개반데?
뭐 이렇게 많어?
다 위러브야? 야, 어디까지인데?
One hour later.
야, 잠깐만. 어디까지 가? 말도 안 돼. 잠깐만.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오셨어요?
어, 저 원주에서 지금 합류했습니다.
한 명만 살기.
몰빵으로 해, 몰빵. 오케이.
아니, 이 형님 자꾸 해.
아이고, 바로 가, 바로 가.
안 내어진 나가 열고.
아이고.
제가 안 내어진 나가 열고. 가위바위보. 야, 여기 칼국수 있다. 칼국수. 앞에 가자. 칼국수.
아야, 와, 팔, 팔, 야, 보이는 거 땡겨야 돼, 일단.
잠깐만. 어, 어, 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뭔데? 이 층 아니야, 이 층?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 층이야, 이 층, 이 층.
이, 이거 이 층이 여기잖아.
어.
이게 이게 계단이야?
아니, 저기 타코에서 먹으러 가는 거잖아.
아, 아 진짜.
여기 계단 아니야?
<laughs> 얘, 얘 계단이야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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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미쳐버리겠다.
아,
합시다, 합시다.
Let's go, let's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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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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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사장님, 혹시 선불인가요? 뭐라고? 치즈라면에 비빔밥.
나 비빔밥.
주먹밥에 라면.
뭐라고?
비빔밥, 비빔밥.
비빔밥.
주먹밥에 라면, 치즈라면.
어허. 어허. 출동.
아,
여기서 여기서 온라인으로 해.
사장님 저 주문. 이게 위러브?
야, 위러브야 이게? 와.
와, 진짜 갑자기 심장 확 뛰네.
심정이 어떠신가요?
와, 지금 묵상해야 될 것 같아.
와, 저거 뭐야? 최첨단 장비. 자, 화이팅하고 예배 잘 드리고 옵시다. 아우, 떨려.
자, 그럼 어, 어떻게 알았어? 방금 저만 몰랐던 걸로 하겠습니다. 어, 달맹이는 언제일까요?
구월 십일, 구월 십일 정확해. 구월 십일이야.
알아요?
나도 선물 줘요, 선물.
제가 좀 결혼 기념일이 언제 기억이 안 나거든요.
예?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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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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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진짜 받을 수 있어요?
예! 날라갈 것 같잖아.
진짜 간다.
야, 온다. 오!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Let's go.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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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피아노 누님. 잠깐만, 드럼 형님.
많은 분들이 사연을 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
형 언제 찍어?
자, 다 같이 하나, 둘.
어, 태윤이 형. 어땠습니까?
아, 너무 아, 미쳤어. 오오오 할레.
빵이 전면인데? <laughs> 야, 이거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넘어가면 돼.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나 보고 싶었니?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